성호육묘장입니다. 오늘은 음, 참이에 대해서 어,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에, 지금 여기 제가 참이를 여기 보이게 심었기 때문에 여기서 교, 교육시키기가 좀 어려워서 제가 참이를 지금 한 포기 뽑았습니다. 참이는 처음에 심을 때 두둑을, 두둑이 낮으면 여름에 비가 많이 오기 때문에 물에 치여가지고 죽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참이를 심으실 때는 저는 지금 그냥 여기다 그냥 판판하게 그 참이를 놨는데요. 두둑이 일 미터 한 오십에서 팔십 두둑을 만드시고 이쪽에서 이렇게 흙을 긁어 올려서 여기, 여기가 높고 이쪽에서 흙을 긁어 올려서 이렇게 높아가지고 여기가 제일 가운데가 높고 쫙 이렇게 내려와 가지고서 가운데다 여기 참이를 제가 갖고 왔는데요. 참이를 한 가운데다 심으, 심으시면 비가 오더라도 물이 이쪽으로 쭈르르 흘러내리고 이쪽으로 또 쭈르르 흘러내려서 배수가 잘 돼야 됩니다. 그러면은 참이는 다른 작물에 비해서 거름이 적어도 잘 되는 작물입니다. 그런데 참이가 혹시 땅이 비옥한 땅에 참이를 심으시는 경우에는 잎도 호박잎 마냥 엄청 크고 착과되는데 조금 좀 늦게 열리게 됩니다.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더라도 참이를 뽑아내 밀거나 걱정하시지 말고 조금 늦게 열리는 것 뿐이지 참이가 안 열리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. 그러니까 그런 거는 참고하시고요. 먼저 참이를 지금 이게 지금 이제 참이 모종인데 조금 에, 날짜가 조금 지내서 지났기 때문에 조금 참이가 컸는데, 참이를 일단 딱 땅에다 심으시면 한 잎, 두 잎, 세 잎, 네 잎, 다섯 잎이 나왔는데, 원래는 참이는 이렇게 컸을 때는 밑에 세 잎만 남기고 아니면 네 잎을 남기고 잘라도 상관이 없습니다. 이렇게 잘라서 이걸 잘라버린 다음에 여기서 요 잎 사이에서 순이 하나씩 나오는데, 예, 참이를 보이게 심으셨을 때는 요 세 개, 네 개 중에서 두 가쟁이만, 두 가쟁이만 기르시고, 에, 저기 좀 드물게 심으신다 할 때는 세 가쟁이를 기르면 됩니다. 그러면은 요게 요 사이에 이파리가 하나, 둘, 셋, 요 사이에서 젖순이 다 나오는데, 요게 원순이 되고 그 다음에 요 사이에, 요 사이에서 이제 젖순이 나오게 됩니다. 그러는데 이 젖순이 여러 개가 나오는데, 그럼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나올 텐데 여기서도 나오겠지요. 그러면 요, 요 순 나오는 데서 제일 실하게 나오는 순이 있습니다. 그러면은 여기서 나오던 여기서 나오던 순을 두 개를 키우실 분은 두 개를 키우시고 세 가장이를 키우실 분은 세 가장이를 키우시면 됩니다. 그러면은 여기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 옆에서 하나를 지금 뽑아왔는데요. 이게 원 뿌리가 되겠고 지금 이게 줄기가 되겠습니다. 그럼 여기 한 줄기가 지금 이로 나갔고요. 그 다음에 이쪽으로 한 줄기가 지금 가 있는데, 이런 경우는 좀 드물게 심을 때 얘기입니다. 그러면은 처음에 심었으면은 이, 이 원순을 이게 잘랐기 때문에 제가 요거 한 가정이, 요거 한 가정이, 요거 한 가정이, 세 가정이를 지금 길렀습니다. 그러면은 이게 원순이고, 그 다음에 이제 요 원순을 잘랐을 때 여기서 아들 순이 지금 나간 겁니다. 그러면 지금 아들 순이 지금 한 매디, 두 매디, 세 매디, 네 매디, 다섯 매디, 여섯 매디, 일곱 매디, 여덟 매디 정도, 아홉 매디에서 이거를 지금 잘라줘야 되는 겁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이쪽에서도 하나, 한, 한 매디, 두 매디, 세 매디, 네 매디, 다섯 매디, 여섯 매디, 일곱 매디, 여덟 매디, 아홉 매디 여기서 또 잘라주시면 요 자른 순이 아들 순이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요, 요 원순이 따지면 아빠 순이나 마찬가지죠. 그러면 이게 요 원순이 아빠 순이고 요 순이 젖가장이가 나온 것이 이게 아들 순입니다. 그러면은 요 아들 순에서 아들 순 다음에는 요 이파리마다 이제 손자 순이 나오는데 요것이 지금 손자, 손자 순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손자 순에서는 반드시 참이가 지금 여기, 여기 이거는 지금 상태가 안 좋아서 노랗게 됐는데 그 두 번째 손자 순에서는 이렇게 참이가 지금 열렸, 열렸잖아요. 지금 이게. 그리고 이제 또 요 세 번째에서도 아들 저기 아들 다음에 아들 넝쿨 사이에서 나오는 거 이 손자 넝쿨에서는 반드시 이게 참이가 다 열립니다. 이게 여기서도 지금 열렸잖아요. 지금 이게 여기서도 이렇게 지금, 지금 여기서도 열렸고, 그러면 이게 여덟 매디에서 아홉 매디를 자르게 되면은 요 사이 이파리 사이마다 손자순이 참이가 하나씩 다 열립니다. 그러면은 이쪽에서 아홉 개, 그 다음에 이쪽에서 아홉 개 이렇게 이제 계산상으로 이렇게 열린다고 봅니다. 근데 지금 보시면은 이거는 지금 아들 손에서도 참이가 열렸는데요. 이때는 뭐 가물거나 상태가 안 좋을 때는 착과율이 좋기 때문에 이게 열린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뭐 따서 드셔도 되고 아니면 따 없애도 되고 상관없습니다. 이게, 이게 말하는 구단참이라는 겁니다. 이게 그래서 이쪽에 한 넝쿨 가고 이쪽에 한 넝쿨 가고 이쪽에 한 넝쿨 가고 세 넝쿨을 기르시면 이것도 지금 한 매디, 두 매디, 세 매디, 네 매디, 다섯, 여섯, 일곱, 한 여덟 매디라면 이거 잘라버리면 여기서도 지금 참이가 열렸잖아요. 이게 지금 손자 넝쿨에서 참이가 다 열리잖아요. 그래서 요게 열리는데 요 손자 넝쿨에서는 쉽게 얘기해서 요, 요 선 갖고 마, 말씀드리겠습니다. 여기 지금 이제 손자 넝쿨에서 참이가 열렸는데요. 그러면 시간이 많으시면은 요거를 잘라줘야 됩니다. 요거를 안 자르게 되면은 요리 또 양분이 빡기기, 빡기기, 저 뺏기기 때문에 요 참이가 크는데 지장이 있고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를 잘라버리고, 그 다음에 요, 여기도 또 나오는데 요것도 잘라줘야 됩니다. 그래서 요 잎을 하나, 둘, 보통 두 개를 남기고 잘라도 되는데 요 잎을 조금 세 장, 네 개, 네 장을 잘리게 되면 요 잎에서 광합성 작용을 해가지고 요 참이로 보내주기 때문에 이 참이가 더 큰 것이고요. 요거를 한 매디, 두 매디 더 바짝 자르게 되면은 이 참이는 작게 데, 돼서 크, 요, 요, 저, 있게 됩니다. 그러니까 요런 걸 참고하셔서 지금 이게, 이게 벗어나갔는데요. 그러면은 이제 요, 여기도 참이가 열렸으니까 그냥 뭐 어렵게 생각하시지 말고 그냥 요 양쪽을 손자 넝쿨을 이렇게 잘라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요거도, 요거도 잘라 주시고, 그 다음에 요거도 잘라 주시고, 그 다음에 여기, 여기 손자손도 잘라 주시고, 요거도 잘라 주시고, 여기는 이제 아직 뒤는 아직 안 나왔는데 이 뒤도 이제 손자 넝쿨이 나와서 참이가 열리게 되면은 이렇게 두 매디에서 세 매디 남기고 이렇게 잘라 주시면 요 참이가 크게 되겠습니다. 지금. 그래서 요것도 지금 다 이렇게 잘라. 그럼 요 참이가 이제 요거도 참이가 열리고 요거도 참이가 열리고 요거도 참이가 열려서 이게, 이게 다 크는 겁니다. 이게. 그렇게 하고 이쪽도 지금 먼저 지금 늦게 잘랐는데 이렇게 잘라주게 되면 이 안쪽에서부터 먼저 저 손자손이 나오게 됩니다. 그러면은 이런 경우는 상태가 안 좋았는지 참이가 맸다가 그냥 노랗게 되고 말았는데요. 그래 이런 경우는 뭐 할 수 없이 뭐 잘라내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놔두셔도 됩니다. 그러면 다음에 요 여기서 또 지금 참이가 순이 나오는데 여기서 또 열렸잖아요, 지금. 그리고 다음에 또 요게 좀 열리고 여기서도 지금 참이가 열렸습니다. 지금 요, 요, 요 조그맣게 지금 이렇게 그렇게 이렇게 그렇게 돼가지고 지금 요런 식으로 순을 치면 되는데요. 그래서 너무 제가 세밀하게 말씀드린 것 같은데 이런 게 어려우면은 그냥 참이 심으시고 위에 두 마디 잘라버리면 넝쿨 두 개를 키우던 세 개를 키우던 키워서 쭉 여덟 마디 나가서 자르시면은 그, 그 아들 잎 사이에서 손자 손에서는 반드시 참이가 열리니까 참이가 열린 다음에 이파리 두 매디 세 매디 남기고 잘라버리면 요 참이가 잘 크게 되겠습니다. 그러면은 나중에 무성하게 되면은 사람으로 따지면 이발해 놓은 거 마냥 넝쿨이 너무 보이면은 이게 이렇게 가늘게 돼가지고 안 열리는 넝쿨이 있습니다. 그런 거는 사이사이 좀 섞어주시면은 이 참이 사이사이로 바람이 잘 들어가기 때문에 참이가 잘 열리겠습니다. 그래서 참이는 그렇게 뭐 어렵게 뭐 이렇게 까다로운 작물은 아닌데 여름을, 여름에 이게 과일이 열려서 익고 그러기 때문에 배수가 잘 되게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참이가 여기서 이제 이제 주렁주렁 열리게 되면은 이제 세력이 약해지면은 이 잎에서 노균병이 걸립니다. 노균병은 모자이크식으로 노랗게 점이 찍혀 가지고서 말라가는 게 이게 노균병이고요. 그 다음에 또 노균병이 걸리고 난 다음에는 흰가루병이 생기는데, 흰가루병은 여기에 하얀 이렇게, 이렇게 밀가루 뿌린 것 마냥 이렇게 하얀색이 막 여기에 생겨가지고 막 이렇게 조금씩 날르고 그랬는데 그게 흰가루병입니다. 그래서 예, 시간이 있으시고 약을 좀 주신다고 생각하시면 흰가루병 약도 주셔야 되고 노균병, 노, 노균병 약도 주시면은 참이가 후기까지 잎이 마르지 않고 이게 이런 파란 상태를 유지하고 있으면은 참이가 열렸을 때 참이도 잘 익고 또 빨리 잘 익고 맛도 좋아지고 그러니까 음, 약을 주신다고 생각했을 땐 주시고, 그냥 친환경적으로 농약을 안 주시고 드신다고 보면은 그냥 좀 빨리 드시, 빨리 이 나무가 노화가 된다고 하시더라도 약을 안, 안 주셔도 되겠습니다. 그래서 참외에 대해서는 예, 예, 요, 요 정도로 저 말씀을 드리게, 드리는데, 한 가지 더 주의해서 마, 말씀드릴 것은 참이는 예, 석회를 안 주시게 되면은 여름 장마 때 그, 그 참이를 따서 드실 때 이 속이 비거나 물찬 과가 생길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예, 참이는 꼭 석회를 땅속에다 꼭 넣어 주셔야 됩니다. 그래서 그것만 참고로 하시면은 참이 농사 짓는데 이렇게 별반 어려움은 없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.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참고하셔서 참이 농사를 잘 지시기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